여기 여자는 제가 이번부터 이걸 소개해줄게요. 저희 다른 애들이 여기 다 소개해줄게요. 여기 동그라미 들어있어요. 여기가 설명서에 들어있고요. 이게 들어있고요. 이게 들어있고요. 이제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너무 감사해서 봐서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들 저 영상을 너무 봐줘서 너무 고마워요. 저희 선물 줄게요. 요, 애벌레. 제가 오늘은 풍선 이걸 또 만들어볼게요. 이게 너무 신기해서 제가 오늘 더 하루 해볼게요. 하루 해볼게요. 제가, 제가 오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 원래 왜? 해볼게요. 이번으로 해볼게요. 이번으로 안 커지는데? 안 커져. 오! 된다! 제가 엄마를 불렀는데 이거 잘 안 될까요? 못해, 못하겠어요. 해볼게요, 그냥. 이렇게요. 여기 정리를 이렇게 해서. 어, 말도 실수 미안해요. 공경이. 제가 너무 말을 안 들어서 그래요. 미안해, 공경이. 제가 입원하나서 이 번을 만났잖아요. 제가 더 오래 걸려서 이게 제가 기다려야 돼요. 이렇게 합체해서 제가 이렇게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기다려야 되는데 이게 사십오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일어나서 하나 인인데 그런데 어떤 사람을 보는 거예요.
오, 하나 터뜨렸어 내가. 이렇게 하고 나서. 제가 한 개 터뜨렸는데 그래도 괜찮아요. 알갱이 괜찮아요. 약간 똑같은 알갱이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조금 고래같이 뜯어줬는데 고래가 저 버릴게요. 제가 이거 한 개 뭐 할까요? 제가 이 풍선 이제 만들어볼 건데, 뭐야? 잘 안 되네. 아, 오늘이 너무 설라서 그래요. 제가 엄마 오면 좀 이따 해볼게요, 다시. 엄마 이거 해주세요. 엄마 이번에 이거 말고 다른, 다른 풍선 이거 만들어 이거. 제가 이제 정리하고 이걸 저 옆에 있는 거 만들 해볼게요, 먼저. 이걸 정리하고 제가.